교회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삼월 팔일 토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에 계실 때에, 벳새다 광야 여러분 아시죠? 오병이어가 이렇게 발생했던 기적의 현장이죠. 이 벳새다 예수님 또 가세요. 벳새다에 예수님이 가셨을 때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만져주시면 치유될 줄로 믿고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만져주심만 기다렸어요. 만져주시면 된다라고 확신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방법은 전혀 달랐어요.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눈에 침을 뱉으시고 그에게 안수하시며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라고 대답하죠. 다시 예수님이 두 번째 안수하세요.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와서, 나와서 모든 것이 밝히 보이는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요구하는 형태로 주님이 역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만져 손 대시면 된다라고 믿는 사람들의 그런 기대와 전혀 달리 이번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특별한 방식으로 눈에 침을 뱉으시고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또 이것을 반복하세요. 처음에는 희미하게 보여요. 두 번째 다시 안수할 때 이제 눈이 완전히 회복이 되는 그런 기적을 체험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늘 우리 방식으로 뭐가 돼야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에녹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천국에 올라가요. 엘리야는 회리바람을 타고 또 천국에 올라갔다 그랬어요. 뭐 여러분 천국이라 그러니까 저 하늘에 있는 어떤 나라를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아버지 품이 천국이에요. 천국은 어떤 지역이나 장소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구름을 타고 또 올라가셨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다양하지요. 어떤 거 한 가지 우리가 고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 방법 전체를 받아들인 너그러운 넉넉한 심령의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는 고센 땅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풍요로운 그 땅에서 난 것들로 그들이 생계가 가능케 돼요. 또 광야에 오니까 농사를 지을 수 없잖아요. 곡식을 구할 수 없어요. 하늘에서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해서 그들을 먹이셔요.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다시 농사를 지어서 자신들의 필요를 공급받는, 여러분 어떤 형태든 하나님의 일하심이 다르다는 거예요. 모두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에요. 애굽에서 넉넉한 음식을 주실 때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 환경을 통해서 그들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아니 또 광야에서 특별 비상섭리로 하늘에서 만나를 막 펑펑 부어주세요. 그래서 그들의 생계가 가능하도록 역사하셨어요. 그들이 가나안에 딱 도착하니까 더 이상 만나가 그쳐요. 그 땅에서 나는 소산으로 그들이 배불리 먹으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되 방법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꼭 내 방법으로, 내가 생각한 게 옳은 방법으로 뭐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믿을 때가 많지 않아요. 대단히 위험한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역사할지 아무도 몰라요. 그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다 찬양하며 경배하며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다양한 일하심을, 다양한 믿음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내게 이루어지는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일임을 깨닫고 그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 의사가 나를 치료해요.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그 의사를 있게 하시고 그에게 의술을 주셔서 나로 하여금 치유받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안수해서 치유해 주실 수 있어요. 이건 더 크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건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됩니까? 전혀 아니에요. 우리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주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 여러분에게 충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고 세우시고 복주시고 부요롭게 하시는 아버지의 손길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 모든 일을 통해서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려드리는 성숙한 신앙인들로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오늘도 어떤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베푸실 것인가를 사모하게 하시고 기대하게 하시며 바라볼 수 있는 충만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 역사해 주옵소서. 영광을 아버지께 돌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